완전식품으로 불리는 달걀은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삶은 달걀은 맛도 좋고 보관하기도 쉬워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달걀을 삶을 때 식초나 소금을 넣으면 껍질이 더 잘 벗겨진다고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달걀을 삶을 때 식초나 소금을 넣을 필요가 없겠습니다. 왜 그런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눠 여러 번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첫 번째는 식초를 넣은 삶은 달걀, 두 번째는 소금을 넣고 삶은 달걀, 그리고 마지막은 아무것도 넣지 않고 대신 삶은 후에 바로 차가운 물에 이십 분 정도 담근 달걀입니다. 참고로 찬물은 수돗물의 냉수로 약 이십구 도 정도의 온도였습니다. 달걀을 삶은 후 이십 분이 지나고 각 그룹의 껍질을 벗겨보니 결과가 흥미로웠습니다. 먼저 식초를 넣은 달걀은 껍질을 벗기는데 일 분에서 일 분 이십 초 정도가 걸렸고, 소금을 넣은 것은 오십 초에서 일 분, 그리고 찬물에 담갔던 달걀은 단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만에 껍질이 매끈하게 벗겨졌습니다. 거의 세 배의 차이가 났습니다. 게다가 식초나 소금을 넣은 달걀은 오히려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패인 흉터까지 생겼습니다. 즉 껍질 잘 벗기기에는 식초나 소금이 효과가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럼 사람들이 왜 식초랑 소금을 넣으라고 하는 것일까요? 그 이유는 바로 달걀의 주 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. 단백질은 산이나 염, 그러니까 식초나 소금을 만나면 빠르게 응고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때문에 혹시 달걀에 금이가 있더라도 흰자가 새어나오지 않게 막아주는 일종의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껍질이 잘 벗겨지게 하는 효과는 없지만 달걀이 터지는 걸 막는 데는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찬물에 담근 달걀은 왜 껍질이 깨끗하고 빠르게 잘 벗겨지는 것일까요? 이 원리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달걀은 삶을 때 내부 수분이 팽창하고 찬물에 넣으면 급격하게 수축합니다. 이 과정에서 흰자와 껍질 안쪽 막 사이에 미세한 공간이 생기면서 껍질이 쉽게 분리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달걀을 삶은 후 찬물에 담그기 전에 껍질을 살짝 깨뜨려주면 찬물이 더 빨리 퍼져 껍질 벗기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. 참고로 냉장고에 있던 차가운 달걀을 바로 삶아도 별 차이가 없으며 물이 끓은 뒤에 넣느냐 처음부터 넣느냐도 결과엔 거의 영향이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달걀을 삶을 때 소금이나 식초를 넣지 않아도 되는 이유와 달걀 껍질을 쉽게 벗기는 간단한 방법도 알아봤습니다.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달걀을 더 깔끔하고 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달걀의 레시틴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과 중성지방 배출에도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달걀은 감자와 같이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보완 역할도 하니 아침에 달걀과 감자를 같이 먹는 것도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